신정역세권 재개발 추진위에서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작년도에 서울시에서 자문, 사전자문을 받았었죠. 그래서 사전 자문 받은 그 의견을 반영해서 수정한 정비계획안을 이제 양천구청에 사월 일일자로 제출했다는 소식입니다. 그래서 이 자문이 그대로 통과가 된다 그러면은, 공람공고, 또 주민설명회, 또 구의회 의견 청취 과정을 거쳐서 도시계획 심의를 통해 구역 지정이 되겠습니다. 이 구역 지정이 된다면 이 신정역세권 재개발은 진도가 굉장히 빨리 나갈 겁니다. 아, 왜냐면은 어, 또 서울시에서 인센티브를 줬죠. 어, 조합 설립, 어, 이 동의율이 원래는 팔십 퍼센트인데 이거를 오 퍼센트를 늘려줬어요. 칠십오 퍼센트를 늘려줬습니다. 그런데, 에, 지금 신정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주민들 열의가 굉장히 커서 이미 칠십오 점 구 퍼센트를 받아왔기 때문에 구역 지정만 떨어진다 그러면 추진위가 생략이 되고 바로 조합 설립으로 가게 되면 또 기간이 한 삼 년 동안 단축이 됩니다. 이런 게 전부 다, 아, 이 신정역세권에는 좋은 호재가 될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신정역세권 재개발 지역의 구역지정은 언제 될 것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, 어, 브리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신정역세권은 이제 이 대규모 주택이 공급이 됩니다. 서울시에는 연간 한 사, 사만 오천 가구가 이게 공급이 되어야 되는데, 올해는 뭐 올림픽 파크 포럼 포함해서 한 삼만 오천 가구로 해서 넘어가지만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만 세대가 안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에서 이제 이런 그 인센티브를 줘가면서 이제 역세권을 갖다가 이제 이 대규모 주택 공급을 시행하는 거죠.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정역세권 재개발은 서울시 전체의 긍정적인 파급효과를 가져올 겁니다. 기존 대비 세 배 이상 주택 공급으로 주거난 완화에 기여를 하-, 할 것이고요. 또 역세권 중심 개발로 대중교통 이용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전망이며, 또 공원, 문화시설 확충으로 해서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이 개선될 겁니다. 또 이렇게 되면 상업시설 확대로 인한 일자리 창출과 경제적 가치가 상승해서 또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대규모 주택 공급이죠. 사천오백 가구입니다. 이게 또 신축인데 역세권에 사천오백 가구 들었으면은 뭐 국내에 뭐 일 위인 뭐 삼성, 뭐 현대, 뭐 대림이라든가 국내의 메이저급 이 회사들이 지금도 때만 되면은 이제 이 거기 그 토지등 소유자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죠. 어, 그러한 아마 그런 프리미엄만 가지고서도 어, 그 안전마진이 상당히 높게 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. 또 역세권 입주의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? 또 수요, 실수요자들에게 매력적인 또 선택지를 제공하고 또 다양한 또 평형대가 이제 이 유입이 됩니다. 분양주택도 들어가고 또 시프트를 해서 신혼부부와 청년주택 또 여러 계층의 주거가 들어가는데, 이 토지 원조합원들한테는 조합원들한테는 최소 이십오 평, 삼십삼 평, 삼십구 평, 사십 평대 네 가지 타입으로 들어가고요. 또 청년 신혼부부들에게 들어가는 또 장기 전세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평, 또 삼십삼 평이 공급이 됩니다. 또 그 지역에 살던 세입자를 위한, 위한 그 임대주택은 음, 서울시에서 일어나는 도시정비법에서는 전부 다 기존에 들어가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상당히 또 좋은 또 그런 새로운 양천구에 또 이 베드타운이 하나 생길 것 같습니다. 자, 전 장기 전세 주택 공급이죠. 중산층 및 서민계층을 지원합니다. 또 시세 대비 저렴한 임대료로 청년이라든가 신혼부부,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십오 평, 뭐 삼십삼 평 같은 경우는 상당히 또 삶의 질도 높게 갈 수가 있고요. 또 안정적인 또 주거 대안을 또, 어, 이 높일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성공 사례죠. 신정역세권 재개발은 이제 성공적인 이제 도시정비 재개발이 되는데, 뭐 성수동의 래미안이라든가, 뭐 마포 어, 래미안 푸르지오, 또 강남 아크로 리버파크 등 역세권의 프리미엄을 활용한 성공적인 개발 사례를 비춰보더라도 입주 삼 년간은 안정성이 유지가 될 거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고밀도 개발로 토지 활용이 극대화가 됩니다. 자, 한정된 토지의 자원의 효율성을 이제 잘 활용하기 위해서 준주거지로 용도가 변경이 됩니다. 그래서 용적률이 준주거 지역의 최대가 오백 퍼센트지 않습니까? 그래서 최대 사백구십삼 퍼센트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러한 그 이 시프트로 빠져나가는 세대와 또 여기서 일어나는 또 용적률이 일어나는 또 그 오십 퍼센트를 또 서울시에서 가지고 가고 오십 퍼센트는 주민들에게 또 공급이 되기 때문에 수익성도 상당히 좋은 것으로 우리가 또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역세권 중심 생활 인프라 제공이죠. 또 뛰어난 교통 접근성입니다. 신정역 오 호선과 신정내역의 더블 역세권입니다. 또 진주, 직주 근접형 생활 환경이죠. 직장과 주거가 가까운 환경이죠. 이, 여기에는 지금 뭐 전세가 됐든 월세가 됐든 상당히 바로바로, 어, 이 계약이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. 또 도심 내 주택 수요가 충족이 되니까 또 도심 외곽으로서 또 이탈도 감소가 되는 그런 또 생활 인프라가 제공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공공성과 민간 이익이 조화죠. 그래서 민간 사업, 민간 개발 사업성이 확보가 되고 또 공공시설이 또 확충이 되죠. 또 공원, 도로 등 또는 기후체납이 일어나고 또 공공성과 민간 이익이 균형 잡힌 개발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기모, 기존 주민의 재정취약을 지원한다. 우선, 어, 당첨 백 퍼센트죠. 뭐 내가 능력에 따라서 이십오 평이든 삼십삼 평이든 삼십구 평이든 내 능력에 따라서 먼저 가게 되면은 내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임대주택들의 이제 입주 기회도 주어지고 또 젠트리피케이션을 완화해서, 어, 또 재개발로 인한 원주민이 이탈 문제를 또 해결한다 그러는데, 재개발이 됐든 재건축이 됐든 서울시에서 원주민들은 재입주율이 많아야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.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되느냐? 집가가 상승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럼 또 그걸 팔아서 또 나한테 맞는 뭐 추가 분담금이나 또 은행 이자에 대한 부담 없이 또 삶의 질이 높, 어, 높아지는 또 그것을 이사하시고 또 경제력 있는 젊은 친구들이 돌아와서 손바꿈이 이루어지게 되죠. 그렇다면 산업성이 원활히 돌아가고 빨리빨리 진도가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뭐 공공재개발이라든가 뭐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같은 토지거래허가가 묶여가지고 이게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면은, 어, 이 사업에 이 동요율이 안 나가죠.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은 참 공공성과 민간이익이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것이 역세권 도시연결 재개발이다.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구역지정 예상은 어떻게 될까요? 신정역세권 재개발은 현재 구역지정 예정 단계죠. 이 단계는 재개발의 성공 가능성을 평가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. 자, 구역지정 신청을 하지 않습니까? 주민들의 의견 수렴해서 재개발 구역지정을 신청하는데 지금 행정심의를 거치고 또 구역지정이 완료가 되면 조합 설립이 이제 시행되는 건데, 자, 재개발 구역지정 추진 단계죠. 이제 자문을 통과합니다. 자, 서울시에서 이렇게, 에, 전문가가 자문을 통해서 정비계획 검토 및 이제 승인하는 단계죠. 그래서 이게 자문이 이제 통과가 됐다 그러면은 주민들에게 계획안을 공개하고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이죠. 그래서 공람 공고가 이루어지고, 그다음에 세 번째는 주민들에게 계획안을 설명하고 또 질의응답을 또 진행해서 주민들에게 이해시킵니다. 또 구의회 의견을 청취하죠. 구의회에서 주민을 반영해서 심의하고 또 도시계획에서 최종적으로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심의를 거쳐 구역지정을 하죠. 자, 그렇다면은 우리 가까운 데가 있지 않습니까? 아, 목동 신시가지 육 단지 예를 들어보면 목동 신시가지가 이십이 년도에 그 신속통합기획 재건축으로 이게 이제 지정이 돼가지고 한 일 년 구 개월 만에 구역 지정이 이루어져, 이루어져서 지금 이제 선도지를 가는데, 자, 신속통합이 뭐냐면은, 어, 예정지역에서 구역 지정까지는 오 년 걸리는 거를 한 이 년 정도를 거쳐서, 어, 해주겠다. 그러니까 삼 년을 줄여주겠다 이런 얘기죠. 신정역세권 같은 경우에도 지금, 어, 이 년 내에 난다 그러면, 어, 내년도 상반기에는, 어, 구역 지정이 떨어지지 않을까 명확하게 잡아서 이렇게 또 개인적인 또 의견도 또 말씀드려봅니다. 자, 결론이죠. 자, 사천오백 가구의 규모 신축 아파트와 또 중산층 및 서민계층을 지원하는 장기선세주택 개발이 되고요. 토지 고밀도 개발이 됩니다. 토지 이용이 확대가 되고 또 서민과 중산층의 안정한 거주 환경을 조성하는 역세권 입지가 또, 어, 활성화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